안녕하세요. 잘 먹고 다니는 외길입니다. 한국에서 가장 맛있는 피자를 만든다고 하는 다로베를 찾았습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정말 제일 맛있는 거 맞는 것 같습니다. 다로베는 나폴리 피자 전문점인데요. 살바토레 쿠오모에 계시던 강우석 셰프님이 이천십칠 년 구월에 오픈한 화덕 피자 전문점입니다. 강우석 셰프님은 나폴리 피자 장인협회 한국 지부의 부회장직을 겸하고 있다고도 하시네요. 이천십팔 년 나폴리 피자 장인 한국 선수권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하면서 더욱더 유명해지게 되었죠. 본점이 있는 성수점은 정말 대기가 어마무시한 곳인데요. 얼마 전에 청담에도 가게를 오픈해서 청담점으로 다녀왔습니다. 피자의 역사는 생각보다 오래되지 않았는데요. 나폴리에서 천팔백삼십 년 정도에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현대 모습의 피자도 십구 세기 후반에 나폴리에서 시작됐다고 하는데요. 이탈리아 내에서도 나폴리 피자는 다른 곳과 차별화됩니다. 가장 다른 점은 화덕과 반죽이죠. 로마식 피자는 얇은 크러스트로 바삭한 식감이 좋고, 시칠리아식 피자는 식빵처럼 두툼한 사각형의 모양이라고 합니다. 한국에서 흔히 생각하는 이탈리아 피자는 나폴리 피자인데요. 쫄깃한 도우 맛이 좋은 피자이죠. 요즘 한국에도 나폴리 인증 피자 가게들이 많이 있습니다. 서울에서 나폴리 인증받은 피자 가게들 많이 가봤는데요. 개인적으로 아직까지는 다로베가 가장 맛있었습니다. 다로베에는 이탈리아에서 직접 디자인하고 일 년이 걸려서 만든 전통 화덕이 있는 곳입니다. 다로베 특유의 숙성 반죽을 사용하는 점도 다로베의 강점이죠. 빵 자체의 풍미를 강조해서 피자를 먹었을 때 맛있다라는 생각이 가장 먼저 들었습니다. 그 외에 다른 재료도 까다롭게 골랐다고 하는데요. 최고의 식자재로 구워낸 피자는 국내 최고의 피자 맛집이라는 말을 증명하는 것 같습니다. 청담점은 예약이 가능한데요. 되도록 예약하고 방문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가게가 꽤 넓고 쾌적한 느낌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일요일은 휴무라고 하네요. 가게 입구가 무척이나 화려한데요. 더 채플 앳 청담 건물 일 층입니다. 예전 밍글스 자리였다고 하네요. 가게 이름은 가게 바로 앞까지 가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부는 꽤 넓은 느낌이고 쾌적합니다. 조금 일찍 도착했더니 손님이 많이 없었지만 곧 만석이네요. 청담점의 인기도 상당한 것 같습니다. 예약을 반 정도 받고 반은 워크인 손님을 받는다고 합니다. 시작은 맥주죠. 피맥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피자는 맥주와 잘 어울리는데요. 맥주 종류는 별로 없어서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생맥주는 페로니와 플래티늄 에일 밖에 없네요. 둘 다 마셔봤는데요. 페로니가 훨씬 낫네요. 쌉싸름한 홉의 맛도 잘 살아 있었고 맛있었습니다. 반면 에일 맥주는 국내산 플래티늄 맥주인 것 같은데요. 정말 너무 맛이 없었습니다. 탄산도 약하고 맛도 연해서 물탄 느낌이었습니다. 맥주를 남길 정도로 맛이 없었습니다. 동네 호프집 카스가 더 낫겠네요. 요리는 크게 전채, 타파스, 피자, 파스타로 되어 있는데요. 전채나 타파스는 가격이 조금은 비싸다는 느낌입니다. 개인적으로 빠에야를 좋아해서 빠에야 먼저 주문해 봤는데요. 거의 빠에야 미니어처 느낌입니다.
처음에 접시를 받고 조금 당황했을 정도로 냄비가 작았습니다. 거의 제 손바닥만한 그릇에 나왔는데요. 가격은 엄청나게 비싸네요. 이날 여섯 명이서 방문했는데요. 정말 한 숟가락 정도씩만 맛을 봤습니다. 양은 적었지만 맛은 좋았습니다. 그래서 더 아쉬웠네요. 간이 상당히 강한 느낌이고 해산물의 감칠맛이 밥에 잘 녹아 있습니다. 쌀의 쫀득함도 좋았고 밑에 누른 바삭함도 살짝 살렸습니다.
어, 아, 쉣.
한 삼천 원어치 나간 거 아니에요?
좀 더 많이 누룽지처럼 눌러붙어야 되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습니다. 크기가 작은 것만 빼면은 빠에야는 아주 맛있었습니다. 빠에야에서 조금 놀랬지만 피자 먹으러 왔으니 피자만 맛있으면 되죠. 다로베의 간판 메뉴는 단연 비스마르크입니다. 사실 처음에 다로베가 유명해질 때에는 비주얼만 보고 딱히 감흥이 없었는데요. 이번에 방문해서 먹어보니 눈이 커지는 맛입니다. 물소젓 부팔라 치즈를 가득 올렸고요. 위에는 조리된 햄인 프로슈토 꼬또를 깔았습니다. 가운데에는 계란이 하나 올라가는데요. 반쯤 익어 있습니다. 노른자를 잘 퍼지게 해서 먹는 게 포인트죠. 그리고 트러플 오일이 꽤 많이 뿌려져 있었는데요. 전체적인 풍미를 올려줘서 아주 좋았습니다. 피자를 한입 베어 물면 쫀득한 도우의 맛에 한번 놀라게 됩니다. 다로베 특제 숙성 도우를 사용했다고 하는데요. 정말 쫄깃함이 예술이네요. 흔히 피자 가운데로 갈수록 흐물흐물해지는 감이 있는데요. 다로베의 피자는 그런 느낌 전혀 없이 전체적으로 쫄깃함이 잘 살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고소한 빵의 풍미도 잘 묻어납니다. 짭조름한 프로슈토와 치즈가 먼저 느껴지고 향긋한 바질과 트러플 오일의 향과 맛이 잘 스며들어 맛이라는 게 폭발하네요. 정말 맛있었습니다. 두 번째 피자는 프로슈토입니다. 프로슈토가 가득 올라간 피자인데요. 이번에는 부라타 치즈를 추가로 올려봤습니다. 부라타 치즈는 잘 찢어서 피자 곳곳에 퍼뜨려서 먹으면 되는데요. 치즈의 고소한 맛이 일품이죠. 비스마르크에도 프로슈토가 올라가 있지만 비스마르크의 프로슈토는 조리된 햄이고 이 피자의 프로슈토는 생햄인 점이 다릅니다. 마찬가지로 부팔라 치즈를 가득 올렸고 루꼴라도 올렸다고 하는데 루꼴라는 거의 찾아보기 어려울 수준이네요. 루꼴라가 너무 인색했던 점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아무래도 생햄이 들어가다 보니 비스마르크보다는 짭조름한 맛이 조금 더 강했고 좀 더 직관적으로 맛있는 느낌입니다. 역시나 쫄깃하고 고소했던 도우는 살벌하네요. 와인이나 맥주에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은 공간이었는데요. 이날은 이상하게 아무도 술을 안 마셔서 피자만 열심히 먹었습니다. 가장 좋아하는 피자 중 하나인 마르게리따도 안 먹어볼 수 없죠. 이탈리아 국기 색이 모두 녹아 들어가 있는 상징적인 피자인데요. 이탈리안 피자 가게에 가면은 무조건 주문하는 메뉴 중 하나입니다. 마르게리따에는 그라나 파다노와 부팔라 치즈를 올려서 구워주셨습니다. 전반적으로 부팔라 치즈를 이용해서 피자를 구워주시는데요. 여기에서 오는 맛의 차이도 상당히 큰 것 같습니다. 마르게리따에는 두 가지 치즈를 올려서 맛과 풍미를 더했습니다. 덕분에 이탈리아에서 먹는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일행 중 한 분은 마르게리따가 가장 맛있었다고 평가할 정도였습니다.
여기에서도 쫀득하고 고소한 반죽이 아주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반죽이 맛있고 화덕이 좋아서 어떻게 만들어도 다 맛있는 것 같습니다. 이쯤에서 파스타도 하나 주문해 봤습니다. 셰프님이 쿠오모 출신이라 그런지 파스타도 맛있다고 소문난 곳이죠. 개인적으로 포르치니 버섯을 아주 좋아해서 포르치니로 주문했는데요. 진득한 느낌의 크림 파스타로 나왔습니다. 파스타는 건조 파스타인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쫀득한 맛이 아주 살살해 있습니다. 야생 버섯을 사용했다고 하는데요. 야생 포르치니를 사용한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포르치니의 맛과 향은 약한 느낌입니다. 분명 맛있는 크림 파스타였지만 포르치니의 맛을 기대했다면 조금 실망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포르치니 외에도 양송이 버섯 등이 들어가 있어서 쫀득한 파스타와 같이 먹으면 식감도 좋고 맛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바삭거리는 식감을 좋아해서 폴포도 같이 주문해 봤는데요. 이건 정말 맛이 없네요. 저온 조리한 문어를 mashed potato 위에 올렸고 위에는 파프리카 파우더를 올려주셨습니다. 우선 전체적으로 간이 상당히 싱거운 느낌입니다. 감자도 별로 맛이 없었고요. 문어는 저온 조리해서 부드러운 식감은 좋았지만 폴포에서 기대되는 바삭한 느낌은 전혀 없었습니다. 가격은 비쌌지만 개인적으로는 너무 별로였던 요리였습니다. 일어설까 하다가 마지막으로 주문해본 포르마지오 피자입니다. 프로볼로네, 리코타, 딸레지오, 부팔라 모짜렐라, 그라나 파다노 치즈로 맛을 낸 피자인데요. 치즈 피자인 셈이죠. 너무 밋밋할까봐 피자 위에 무화과를 올렸는데요. 오히려 무화과 덕분에 아쉬웠던 피자였습니다. 그리고 다섯 가지 치즈를 한 번에 올린 건지 치즈 간 구분이 전혀 안 가는데요. 그래서인지 각각의 치즈가 가지고 있는 맛의 특징보다는 그냥 하나의 치즈로만 느껴졌습니다. 게다가 치즈가 다섯 종류나 들어갔지만 간도 조금 약한 느낌이었습니다. 간이 약한 피자에 맛이 강한 무화과를 올리니 무화과를 먹고 나면은 피자의 맛은 거의 느껴지지 않았고 치즈의 부드러운 식감만 느껴지는 것 같았습니다. 차라리 바질을 좀 듬뿍 뿌려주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실제로 중간에 바질을 추가로 요청해서 바질하고만 먹어봤는데요. 훨씬 더 맛있게 먹었습니다. 폴포와 더불어서 조금은 아쉬웠던 피자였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이탈리아에서 주문 제작한 나폴리 화덕피자 전용 화덕과 숙성한 반죽에서 나오는 도우의 맛만으로도 한 번쯤은 방문할 만한 곳이라는 생각입니다. 몇몇 음식들은 아쉬웠지만 대부분의 피자와 파스타는 상당히 맛이 좋은 것 같습니다. 피자가 생각나면 무조건 들리고 싶은 그런 곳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